다음 소식입니다. 범죄 예방과 교통관리 등의 목적으로 최근 전국 공공기관들이 CCTV의 수를 경쟁적으로 늘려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사생활 침해 등의 부작용을 막기 위한 노력은 여전히 미흡해 보입니다.
CCTV가 승용차 한 대를 쫓습니다. 클릭 한 번으로 번호판을 인식해 수배 차량인지 아닌지를 가려냅니다.
철산교에서 민집진방 용의 차량 진입. 그 용마 정차 중, 그 순서로 넷, 그 검단 3구.
수배 차량으로 드러나면 곧바로 관내 경찰서로 통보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순찰차가 출동합니다. 경기도 광명시는 최근 960여 개 CCTV를 통합해 차량 번호판 인식 장치를 갖춘 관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.
앞으로 우리 광명 시민들이 특히 아파트가 많기 때문에 각 아파트에 이런 시스템이 들어가서 제대로 활용할 수 있도록 광대역 통신망을 이용해서 체계를 구축할 생각입니다.
현재 정부와 지방자치 등 공공기관이 운영하고 있는 CCTV는 30만 대로 최근 2년 사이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. 특히 범죄 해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면서 전국 지자체들은 통합관제센터를 앞다퉈 만드는 등 경쟁적으로 CCTV의 수를 늘리고 있습니다. 그러나 개인정보 보호장치나 혹시 있을지 모를 해킹에 대한 대비책은 부실한 실정입니다.
USB 이제 보안 내도에 할 계획이에요.
외부로 하니까 혹시 이게 뭐 해킹으로 뚫렸을 경우에 뭐
아, 그런 건 없습니다.
대응 매뉴얼 같은 건 있나요?
우리가 내부망이니까.
전국 250만 대 이상이 있을 것으로 추산되는 민간 CCTV는 더 문제입니다. 지난 2007년 정부가 개인 영상정보 보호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지만 권고사항일 뿐 민간 CCTV를 규제할 강제력은 없습니다.